3급지에 발령되는 저경력자들에 대한 미흡한 이런 행정 절차는 결론적이게 그 지역의 교육의 편차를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교육 행정직에 그리고 공무직에 계신 모든 분들의 이런 복지적인 측면까지도 어눌어 주신다면 아마 많은 교육 편차의 격차들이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교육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본의원은 31개 시군구 도심과 구도심 교육 격차의 요인으로 경제, 사회, 문화, 지역 요인 외에 학교 교육 인프라, 교사 전문성 및 역량 강화, 교육과정의 적절성, 그리고 차등 없는 교육 지원 등 불균형 학교의 요인을 줄이고자 열심히 노력해왔습니다. 교육감님, 혹시 경기도 내에 군소지역 3급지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이 지방공무원 보직관리 규정에 따르면 1급지는 수원, 성남, 안양, 과천, 부천이고 2급지는 평택, 화성, 광주, 용인, 그리고 문제가 되고 있는 이 3급지는 여주, 양평, 이천, 연천, 포천 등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육감님, 경기 북부 지역과 동남부 권역의 군소 3급지의 근무자 중에 신규 임용자가 어느 정도로 분포되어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하여튼 신규 이용자가 주로 배치가 많이 돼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지방공무원 해당 급지에는 최소 2년 이상 근무를 해야 하죠. 1급지에서는 최대 8년, 그리고 2급지에서는 최대 10년, 그리고 3급지에서는 기간과 제한 없이 무제한으로 근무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군소지역에서는 2년만 채우고 1급지, 2급지로 이동하는 경향이 크고, 이로 인해 3급지인 경우에는 신규 공무원의 비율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좀 관심 있게 보셔주셨으면 하는 부분이 연천입니다. 연천교육지원청 재적인원 122명 중 저경력자가 49명, 저경력자 비율이 40%입니다. 경기도 이천지원청은 재직인원 261명 중 저경력자가 81명으로 저경력자 비율이 31%입니다.
네.
그런 반면 1급지의 현황을 보시면 부천은 저경력자 비율이 3.6%, 성남은 4.5%, 수원은 2.9%, 안양과 과천은 6.9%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경기도 북부권역과 동남부권역 지원청의 1급지, 2급지에 비해 신규 임용의 하위직급이 많을 수밖에 없는 특이사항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신규 임용직의 공무원들로부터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경험이 없는 데다가 그 문제를 상담할 사람도 충분치가 않은 거예요. 네, 그래서 업무 처리에 굉장히 애로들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많고.
가끔 학교를 행정 지원해야 할 지원청에서 신규 임용자분들의 짧은 경험은 행정의 연속성과 전문성을 요하기가 어렵습니다. 학교의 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개는 정년퇴임 2년 앞둔 교장 선생님들의 발령 비중이 많아지다 보니까 소극적이게 운영되는 발전으로 인해서 학교 환경 개선에 수혜를 보는 학생들의 권리 침해가 많이 생기고 있다는 점 또한도 발생되고 있습니다.
네. 네.
경기 북부와 동남부 권역 이 3급지를 경험하고 있는 인사 문제, 사실 오늘과 어제 문제가 아니죠.
네.
본의원은 특단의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교육감님께서는 어떻게 판단하시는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여러 가지 제가 아이디어를 우리 그 인사 담당하는 부서에다가 계속 좀 주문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속 시원히 해법이 잘 안 나오고 이래서 우선 이제 여러 순환 원칙을 만들어 보는데 그것도 그렇게 생각처럼 간단치는 않은 것 같아요. 이 문제는 공정한 순환 원칙이 되도록 하면서 3급지라고 해서 이 교육에서 좀 이렇게 격차가 나도록 하는 이런 원인을 좀 한 최대한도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년 동안 교육감님께서 원활한 소통을 너무 적극적이게 많이 해주셔갖고 교육의 어떤 자중되어 있는 이 편향에 대해서는 좀 많이 보강한 측면도 있습니다.
예. 네네.
그럼에도 요 부분은 제가 2년 상임위 활동을 마무리하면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 문제 현안을 해결하기 위한 제안을 좀 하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말씀 주세요.
우리 경기도 교육청에서 실시하고 있는 인센티브 복지 현황을 보면 첫 번째가 근무 성적 평정 분야가 있고요.
네네, 네.
두 번째는 전보, 세 번째는 교육감님께서 말씀해 주신 간사 지원 분야가 있습니다.
예.
간사 부분과 전보 분야는 솔직히 어떻게 접근하느냐에 따라 이 개선책의 어떤 해결이 조금 더 빨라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듭니다. 근무해야 하는 학교들은 외진 곳에 있다 보니까 교통의 접근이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곳에서 계속 비용이 지출되다 보니까 1급지, 2급지로 이동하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신규 공무원들에 대한 정주 여건을 강력하게 공격적이게 마련해주지 않는 이상 3급지가 저경력 공무원들에게 경력 쌓는 지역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현실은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네. 네네.
3급지의 경우 파격적인 간사 확충의 계획을 좀 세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두 번째는 인센티브의 적용 방안의 다양성을 경기도 지역 관할 외에 타 광역도시에서는 좀 어떻게 운영 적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참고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3급지에 소관되어 있는 지역들도 훌륭하고 유능하시고 똑똑하신 주무관님들이 좀 많이 정주할 수 있도록, 정주하신 주무관님들께는 훌륭한 복지 혜택이 좀 주어질 수 있도록 많은 노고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관사를 가급적이면 번화한 지역에 종합관사를 마련해서 여러 학교의 이제 사정도 서로 공유, 정보도 공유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 정도까지 되면 거의 지금 제가 말씀드린 3급지 지역의 관사 문제는 상당 부분 해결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예.
기존에 운영했던 관사는 통합으로 묶여서 교원분들이 같이 합숙하는 형식의 관사들이 많았는데, 퇴근을 하시고 난 이후는 개인적인 프라이버시가 조금 존중될 수 있는 방향의 복지 측면으로 잘 보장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네. 네네. 맞습니다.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우선 적극행정이란 불합리한 규제의 개선이나 공공의 이익을 위해 창의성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업무 행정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2019년에는 대통령령으로 제정되어 본격적인 활성화를 시작으로 오늘날까지 활발히 추진 중에 있습니다. 성과 창출은 우수 사례 발굴과 포상으로, 감사는 면책으로, 그리고 이 면책은 공익을 위한 것인지 아닌지, 사익을 위한 것인지 아닌지를 구분되어 공익을 위한 것은 면책으로, 사익을 위한 것은 징계로 이어지며, 면책을 받기까지 시간 소요 및 피로도 증가로 트라우마가 발생할 수 있는 등 받은 이후에 책임감 기피를 유발하게 됩니다. 이 적극행정 제도 실시 이후 우리 경기도교육청 실무에서 포상 및 공무원 면책 제도가 적극 활성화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보시는지 좀 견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주 좋은 제안을 좀 해주셔서 저도 굉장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우수한 성과를 낸 이런 공직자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인사나 이런 포상제도를 통해서 어떤 보상토록 이렇게 하려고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감사와 관련한 이 면책 부분은 도와주면 감사 대상이 되고 도와주지 않으면 감사 대상이 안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안 된다고 보는 게 제일 안전한 거죠. 저는 이 태도가 기본적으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 경기도교육청은 우수 사례 발굴과 면책 어느 곳에 더 중점을 두고 있는지.
면책 부분이 고쳐지지 않는 한은 흔히 얘기하는 적극행정은 기대하기 어렵다. 그렇게 해서 상 낸 사람은 포상하고 실수가 있었더라도 오히려 그냥 권장하고 이렇게 해서 좀 분위기가 적극적으로 바뀌도록.
본의원도 면책에 기반을 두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경기도교육청에서 시행하는 적극행정제도를 보면 우수 발굴 사례에만 실적을 조금 더 중점을 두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3년간 경기도교육청 적극행정 우수 공무원 사례 선발 실적입니다. 총 41명의 공무원들이 우수 사례로 선발되었습니다. 하지만 동일 기간 3년간 면책 구제 건수는 단 3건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예.
면책 과정에서의 구제를 활발하게 해줘야 공무원 선진 문화에서의 적극적인 행태들이 조금 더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지표를 보시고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
맞습니다. 예. 네, 지표 보고 적극 행정을 한 거에 대한 면책 내지는 격려하는 제도를 좀 더 신경 쓰고 한번 좀 제도화하도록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본의원과 함께 동의해 주시는 거죠.
네.
예.
네, 네.
그러면 지금 적극행정 면책제도의 안착만이 적극행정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고 우리 경기도 교육청과 교육행정의 신뢰도 역시 높일 수 있다고 본의원은 생각하는데, 우리 교육감님의 견해 마지막으로 듣고 제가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공감합니다. 네. 네. 이게 결국은 이 간부들이 먼저 솔선수범해서 책임지겠다 하는 자세가 있으면 저는 실무적으로 그 많은 부분에서 적극 행정이 가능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동의합니다. 우수사례 발굴 실적에 중심을 둔 적극행정 활성화 정책을 보완하여 우리 경기도 교육청이 진정한 적극행정으로 실무 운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노고를 좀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조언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 3급지에 시에 있는 지역의 3급지, 그리고 이 3급지에 발령되는 저경력자들에 대한 미흡한 이런 행정 절차는 결론적이게 그 지역의 교육의 편차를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우리 교육 행정직에 그리고 공무직에 계신 모든 분들의 이런 복지적인 측면까지도 어눌어 주신다면 아마 많은 교육 편차의 격차들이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교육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제가 정책 기조의 하나로 삼고 있는 자율균형 미래의 균형은 바로 그런 격차에 대한 그 균형 문제, 아이들의 균형 성장에 관한 균형 문제, 또 행정에 있어서의 이 균형 문제를 다 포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고 말씀 주신, 좋은 말씀 주신 내용 저희들도 감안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있어서의 부족함이 빨리 극복화되고 실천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교육감으로서 최선 다하겠습니다.
그리고